자, 279번 문제 봅시다. 자, K를 구하는 건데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거지만 쌤이 일단 이렇게 푸는 게 어떨까 싶은데, 일단 쌤이 생각하는 가장 직관적인 빠른 방법은 어차피 근호 안에 게 둘 다 양수니까 양쪽이 양수일 때 제곱을 해버려. 제곱하면 되잖아. 등식의 성질 양쪽에 제곱해도 되거든. 그럼 얘는 뭐 됩니까? 0.4가 될 거고, 조심해라. 우리가 AB의 제곱이면 A제곱 B제곱 되거든 얘들아. 그러니까 K 루트 10이 두 번 곱해지는 거니까 얘 제곱하면 K제곱 될 거고 얘는 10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럼 여기서 K제곱은 뭐 됩니까? 10분의 0.4가 되겠지. 자, 근데 분모 분자에다 10을 곱하자. 그럼 얘는 뭐 돼? 100분의 4 되겠죠. 이까지 이해 갔나요, 친구들? 자, 여기서 한번 봐보자. 결국에 K는 뭐가 되냐면 제곱이 넘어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야? 100분의 4가 될 거고, 얘가 10분의 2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10분의 2의 제곱이니까 10분의 2가 되겠죠. 자, 근데 therefore K는 뭐냐면 어쩔 수 없이 10분의 2가 될 수밖에 없어. 약분하면 5분의 1. 왜 그러냐면 because of K는 양수일 수밖에 없거든. 자, 봐봐. 얘가 지금 등호를 이줬는데 얘가 양수죠. 그럼 좌변과 우변 같아야 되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겠지. 근데 루트 10이 양수니까 K도 어쩔 수밖에 없이 양수가 돼야 돼. 답은 몇 번? 얘가 되는 거야. 아이고, 쌤 뭐 눌러버렸네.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제곱을 양쪽에 치질 않고, 첫 번째는 쌤 개인 취향적인 거고, 자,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줄 예정이거든. 잘 봐. 얘가 얼마야? 10분의 4잖아. 그럼 5분의 1로 만들어보자. 귀찮으니까. 이거는 뭐야? K 루트 10이죠. 좌우변 바꿔 적을게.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얘가 변수고 얘를 뭐라고 생각한다? K의 계수라 볼 거야. 그러면 루트 10K는 뭐 됩니까? 루트 5분의 2 되겠죠. 소수는 쓰레기라서 웬만하면 분수를 바꾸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뭐라냐면 약분도 무조건 해주는 거야. 10분의 4 적지 말라고. 거지 같으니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얘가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되잖아. 아니면 양쪽에 루트 10분의 1을 곱한다 생각해도 되고, 방정식처럼 풀자라는 거야. 그럼 루트 5분의 2 곱하기 뭐 됩니까? 얘가 1분의 루트 10이니까 루트 10분의 1 되겠죠. 그럼 얘를 계산하게 되면, 자, 여기서 친구 조금 후달릴까봐 얘기하는데, 얘가 루트 5분의 루트 1을 보면 돼, 얘들아. 곱하기 루트 10분의 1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근데 근호 안에 것끼리 뭐 가능하다? 약분 가능하다고 했죠. 그럼 얘 1 되고 얘 뭐 됩니까? 5 되겠죠. 이해 갔습니까? 그럼 분모는 뭐 됩니까? 루트 5 곱하기 루트 5니까 루트 5의 제곱이 되고 분자는 1이 되겠죠. 그럼 루트 5의 제곱은 제곱이 근호 밖에서도 근호를 없애니까 5분의 1 될 거야. 똑같은 답 어떻게? 5분의 1이 나온다는 거겠죠.